안녕하세요. 너도 인사해.
안녕하세요.
까륵. 올, 올, 간지.
잘했어, 뭐야? 오, 캐릭터 바꿨네.
안 돼! 죽었어.
아, 까. 흐흐.
<laughs> 너같이 생겼다.
<laughs> 나빴다.
아니야, 난 좋은 말 한 거야. 안 돼, 나 계속, 아, 나 캐릭터를 바꿔도 계속 그대로네.
왜?
진짜 나 못한다. 급 조용. 진짜 조용해졌어. 헐.
오!
핫! 내가 이겼다.
아, 슬프네.
아, 잠깐. 내가 이길 거야.
언제까지 했던 녹화들 꽤 다 <laughs> 이거 그냥 떠산지.
응.
2대2네. 오, 캐릭터 바꾸더니 막 잘해졌어.
네가 캐릭터 바꿔서 못해지는 거 아닐까? 미안.
어, 그런가 봐.
캐릭터 탓이야, 우리.
왜? 나 캐릭터 다시 바꿔볼래.
<laughs>
슬프다.
상대. 자. 나의 스피드! 안 돼, 빨리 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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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또 언제 되는 거야?
그렇게. 몰라, 지금 해볼까?
어, 빨리 하자.
그래.